아, 잠깐만요, 여러분. 좀 뒤로 가, 뒤로 가 계세요. 어? 들리나? 어, 잠깐만, 너무 내 귀에 대고 있어서 너무 크게 들리는 건가? <laughs> 방송에 송, 그, 여러분 좀만 더 뒤로 가세요, 그러면.
왜 다 소리를 안 내?
우리가 떨어지긴 아쉬우니까 다시 일로 와요. 어, 아. 어, 이 노래는 제가 진짜 개인적으로 에스에프나인 타이틀곡으로 하고 싶을 법한 곡이에요. 이건 수록곡인데 정말 타이틀곡으로 나왔어도 진짜 안무 멋있게 해서 하면 진짜 잘할 자신 있는? 제목은 안 돼요. 그 기사에 제목이 안 떴잖아요. 그럼 저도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근데 이것만 말해드릴게요. 지금 제가 듣고 있는 노래가 숫자가 들어가요. 제목에 숫자. 이 노래는 음, 정말 타이틀곡으로 해도 좋을 법한 제 개인적인 취향. 어, 맞아요. 이거는 작사가 제 파트를 항상 제 파트는 제가 쓰잖아요. 근데 진짜 오래 걸렸어요. 이 노래가 진짜 오래 걸린 노래인데 정말 공을 들였지만 그렇게 어, 막, 하, 좀 아쉬움이 남는? 그러니까 노래가 너무 좋아서 더 잘 쓰고 싶은데 정말 그런 느낌 뭔지 알아요? 정말 와, 이 노래는 내가 어떻게 더 잘하고 싶은데 방법이 없을까? 고민을 많이 했던. 그리고 또 하나 손잡아줄게. 어, 랩, 랩 라인은 어떻냐고요? 방금 마지막에 들었던 곡은 제가 첫 verse, 그러니까 처음 보컬 나오고 두 번째 verse가 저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렇고요. 또 숫자가 들어간 곡은 저랑 찬이랑 붙어 있어요. 제가 먼저 하고 찬이가 뒤에 나오고, 손잡아줄게도 다 이렇게 떨어져 있어요.
정말 정말 가사 쓰면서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어, 약간 그래요. 저희가 어, Beautiful Light도 그렇고 어, 그동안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렸던 어, 팬송 가사가 어, 굉장히 많은 음, 의미를 담으려고 노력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이거 진짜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아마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작사를 하거나 할 때 많은 음악을 들어보고 또 많은 가사를 찾아보고 막 너무 안 떠오른다 하면 그렇게 하는데 어, 고맙다라는 말을 고맙다라는 말보다 더 좋은 말을 찾지 못해서 계속 망설였다라는 그 가사가 있어요. 저희 아이돌 선배님 중에. 근데 그 마음이 무슨 마음인지 너무 잘 알거든요. 그러니까 고맙다라는 말보다 더 좋은 말을 찾다가 결국에는 타이밍을 놓치는 거죠. 근데 그게 정말 맞는 말인 것 같아요. 근데 오버하고 싶진 않아요. 너무 감사하지만 그걸 더 포장해서 주고 싶진 않았단 말이죠. 그래서 항상 Beautiful Light도 그렇고 이 작업 때문에 항상 아침에 갔었어요. 이제 밤에 시작해서 아침까지. 근데 이거는 힘들고 그런 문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만약에 뭐 그냥, 그냥 제가 뭐 사운드 클라우드에 올리는 곡이나 이런 거는 그냥, 그냥 지금 제 생각, 제 느낌을 쓰면 되는 건데 이, 이 진심을 담아서 이 진심이 전해지게 하려면 과해져도 안 되고 그렇다고 너무 진부한 표현으로 말하고 싶진 않고, 그러니까 뭔가 되게 특별하다고 느끼거든요. 전 되게 특별하게 만났고 특별한 인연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거를 되게 진부한 표현으로 이 특별한 인연을 감싸긴 싫었어요. 그래서 엄청 시간이 오래 걸렸는데 마음에 안 드는 거죠. 이게 마음에 들 수가 없더라고요. 그 어떤, 어떤 단어를 가져와도. 그래가지고 그냥 그 마음만 여러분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그, 그 어떤 욕심 없이 그냥, 그러니까 약간 여러분들 곡이에요. 그냥 여러분들이 주인공인 노래. 그냥 여러분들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 건데 여러분이 마음에 들어야 될 텐데 라는 생각이라 막 꼭 그거는 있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정말 이렇게 얘기하는 곡들은 어, 뭐 예를 들어 우리 노래 중에 비켜, 타, 뭐, 뭐 Into the Night 다 좋은 노래들인데 제가 그렇게 언급은 많이 안 했던 것 같거든요. 그런 노래들에 있어서는 그냥 어 좋다 많이 들어주세요 라고 했지만 제가 뭐 이렇게까지 얘기하는 게 뷰티풀 나이트이랑 이 곡일 거예요. 지금 이 곡은 조금 더 집중을 해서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도 놓치지 않고 그냥 정말 있는 그대로 이렇게 받아줬으면 좋겠어요.